공격 리바운드 박혜진 다시 컷인 코너로 던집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아, 예.
홍보람 3포인트. 자, 박지현 선수의 첫 번째 반칙이 있었고요. 왼쪽 돌파합니다. 한채진 던집니다. And one입니다. 동점을 갈 수 있는 찬스를 만듭니다.
체력 안배를 위해서 3-2 또는 3-2에서 맨투맨으로 돌아가는 어떤 아, 예.
석점 김소니아.
그런 수비를 좀 할 것 같아요.
한채진 과감하게 던집니다. 석점 성공입니다.
아, 예. 아, 예. 오늘 상당히 적극적이고 저런 거든요.
한채진. 네.
저런 부분은 박지현 선수가 넣어줘야 돼요.
기습 석점 성공합니다.
아, 예.
김정은 석점 3개째 기록하는 우리은행.
아, 우리은행은
네, 또 기대를 하고 있을 거예요.
강계리 선수 또한 아주 저돌적이고 좋은 선수예요. 아, 예.
석점 유승희.
사실 유승희 선수에게는 드라이빙을 주더라도 한 발 좀 더 나가서
네. 다시 던집니다. 결과 보죠.
아, 예.
들어갑니다. 유승희 연속 2개. 아, 엄청 오른쪽 돌려줍니다. Shot clock 떨어지면서 던지는데요. 들어갑니다. 김정은.
아, 충분한 활약을 해주고 있어요.
야, 버저비터까지. 김정은을 보내버리고 던집니다.
아,
김단비의 기가 막힌 스텝. 리바운드 김진희가 챙겨 나옵니다. 자, 그리고 와이드 오픈인가요? 던졌어요.
아, 예.
들어갑니다. 김진희의 3포인트.
정말 팀이 가고자 하는 방향이 틀려지기 때문에 예, 아, 예, 좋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하이로 경기.
골밑 빠른 김정은 돌파 던집니다. 골밑 성공.
아, 예.
유승희, 김아름 파고듭니다. 골밑 돌파 성공.
아, 예, 좋아요.
동점 갑니다. 김아름.
잘 들어가고요.
그렇습니다.
<laughs>
예. 동점 상황입니다. 박지현 와이드 오픈 성공합니다.
아, 예.
박지현의 첫 석점 들어갔어요. 수비는 최이샘.
자, 스위치가 됐고요.
Post up 치고 들어옵니다.
볼 없는 곳에서.
훅슛 성공합니다.
아, 예. 아, 좋아요.
또 들어가는데요. 들어갔습니다. And one입니다. 그렇죠. 오래 기다리는데요. 시간이 없어요. 3초. 유승희 어렵게 던집니다. 다시 잡고 마무리합니다. 역전 곽주영입니다.
아, 예. 지금 자, 속공으로 밀고 던질 겁니다.
와이드 오픈 결과 보죠. 성공입니다.
아, 예.
석점 한채진. 일단 박혜진이 슈팅을 많이 가져가진 못하고 있습니다. 박혜진이 던졌는데요.
아, 예.
들어갑니다. 리드를 찾아오는 우리은행 박혜진입니다.
자,
자, 김진희 패스 선택 볼까요? 박혜진에게 던집니다.
아, 예.
석점 성공합니다. 박혜진 잘못 나왔어요.
아, 박지현 선수가 너무 급했어요. 본인이 갖고 있어도 되거든요.
네, 김단비 석점을 던집니다.
아, 예.
성공합니다. 신한은행 결국 석점을 집어넣고 내려옵니다. 찬스 이경은 빼주고 top에서 석점 한채진 성공합니다.
아, 예!
한채진 장식이 되면서 한 점차 인사이드 골밑 성공합니다.
아, 좋아요.
김정은
아, 지금 김정은 선수의 골밑에서의 볼 없는 구슬 대단합니다, 선수들.
체력전 끌고 돌아옵니다. Fadeaway 김정은 여기서 fadeaway를 보여줍니다.
아, <laughs>
아, 김정은 선수 발목의 안정성 엄청나군요.
저는 반대로 무릎이 아, 오, 좋아요.
골밑! 아, 여기서 멋진 득점이 나옵니다.
계속 스크린을 가야겠죠.
네, 드리블이 계속 이루어지는데요. 먼 거리, 먼 거리, 먼 거리 3점!
오!
딥 쓰리 해진타 박혜진입니다.
아!
유승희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7초 남았는데요. 6점 차. 자, 시간을 그대로 흘려보내면 우리은행이 승리를 거둘 수 있게 됩니다. 플레이오프 2차전 정리됐습니다.
아, 예.
66대 60 우리은행이 승리를 거두면서 우리은행은 4년 만에 챔피언 결정전 진출에 성공합니다. 자, 박혜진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나 너무나 힘든 경기였습니다. 예, 소감 들려주시죠.
저희가 4년 동안 챔프전을 못 갔었는데 그래도 우리은행이 계속 강팀이라고 불렸던 이유가 상위권에서 저희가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강팀이라고 불렸거든요. 근데 이것도 언젠가는 이 자리에서 저희가 만족을 하다 보면은 또 내려갈 일밖에 남지 않은 것 같아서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후배 선수들한테 빨리 챔프전이란 경험을 또 쌓게 해주고 싶었는데 그 부분이 오늘 이루어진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네, 저도 행복합니다.
<laughs> 박혜진 선수 먼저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사실 1차전 때 시합을 보면 상당히 오래간만에 경기를 나왔잖아요. 그런 면에서 오늘 2차전은 정말로 김정은 선수가 끌어주고 박혜진 선수가 마무리를 잘 해줬는데 이러한 팀의 원동력은 정말 어디에 있을까요?
어쩌면 다들 희생정신이 아닐까 싶어요. 저가 득점을 많이 한다고 해서 저만 돋보이는 게 아니라 뒤에서 홍보람 선수든 최이샘 선수든 또 안 보이는 선수들도 꾸준히 일을 해주면서 저희가 공격에 또 힘을 쏟을 수 있는 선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 팀이 좀 잘 돌아간다고 생각하고 절대 좀 쉽게 무너지지 않는 것 같아요.
사실 아까 그 작전 타임 때 상당히 인상 깊은 위성우 감독의 얘기를 들었는데 박혜진 선수가 볼을 못 잡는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선수들이 박혜진 선수의 공격을 살리기 위해서 많은 스크린을 걸어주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상당 뭐 얘기하는 부분이 있나요? 훈련 중에?
근데 어쩌면 지금은 감독님은 지연이한테는 이제 대놓고 뭐라 하시는데 그런 상황에서 솔직히 그냥 저한테 공격 안 하고 노냐고 그거를 직접적으로 말씀 안 하시고 돌려서 말씀하시는 거라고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요.
<laughs> <laughs>
또 정신 번쩍 차리고 하려고 했습니다. <laughs>
아, 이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오래간만에 챔프전을 올라가게 됐어요.
또 남다른 각오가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이번에는 저희가 챔프전을 목표로 이렇게 신한이랑 쉽지 않은 경기를 할 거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또 한 고비를 넘긴 만큼 또 욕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 자리에서 바로 챔프전 가서 또 챔피언 결정전인 만큼 저희가 좋은 모습 보이고 정말 후회 없이 뛰면서 꼭 우승 한번 또 도전해보겠습니다.
4쿼터 마지막에 그 딥 3 정말 위성우 감독도 놀랬던 석점이었는데 그거는 자기 판단에 의해 던진 겁니까? 박혜진 선수 너무 궁금하거든요. 예.
네, 제가 자꾸 드라이빙을 하려는 모션을 하니까 이제 한엄지 선수가 이제 드라이빙을 막고 반대쪽에서 또 help를 들어오려고 그게 보여서 어쨌든 제가 해결을 해야 되는 거고 하기 때문에 그냥 슛감도 나쁘지 않고 해서 제가 자신 있게 던진 것 같습니다.
김소니아 선수가 빠져나갔을 때 팀이 좀 많이 좀 흔들리는 모습이 좀 있었던 것 같거든요. 본인은 좀 어떠셨는지요? 예.
솔직히 소니아가 어떻게 나갔는지 잘 모르겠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저희가 경기 흐름이 계속 저희한테 오는 거라 생각도 안 하고 상대한테 또 계속 가는 걸 생각 안 했기 때문에요. 저희 흐름으로 가다가 또 꺾일 부분인데 그 부분에서 저희가 빨리 언제 저희 흐름으로 찾아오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요. 그 부분이 오늘 잘 됐기 때문에 마지막 고비를 넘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4년 만에 챔피언 결정전 진출이고 또 4년 만에 KB스타즈를 또 상대하게 됐습니다. 예, 한마디 해주셔야겠죠? 예.
그때보다는 어쩌면 지금 KB스타즈는 더 무서운 팀이 됐고 멤버 역시 너무 좋기 때문에요. 그렇다고 해서 스포츠가 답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잖아요. 저희 팀은 항상 컬러가 열심히 하고 정말 끈질기게 하는 팀이기 때문에 챔피언 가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저희 열심히 뛰겠습니다.
네, 오늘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